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아, 오늘은 즐거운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 다리네티비가 드디어 구독자 육만 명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넘어가기 조금 뭐 해서 어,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구독자 육만 이벤트인데요. 그 오늘 이벤트는 음, 저희 다리네TV 초창기부터 계속 함께 해온 예, 정투피싱에서 뭐 백 퍼센트 지원해 주셔서 진행하게 된 이벤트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예, 정투피싱에서 예, 정투피싱의 특허 상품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선물 박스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 박스 열 개랑 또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해 드렸던 그 명품 가성비 좋은 낚싯대 거치대 있거든요. 육 구짜리 있거든요. 그거 두 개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벤트 응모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정투피싱 사장님이 아이디어 내주신 건데, 어, 조금 있으면 이제 한 오월, 유월, 칠월 되면 또 이제 동네 어, 방파제로 많은 분들이 낚시하러 다니시는데, 제일 문제가 이제 쓰레기 이런 게 제일 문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댓글을 하나 적어 주세요. 어떤 댓글이냐면 뭐 쓰레기를 뭐 버리지 말자라는 문구를 조금 재미있게 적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아니고요. 어, 제가 자주 쓰는 건데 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아, 평생 뭐 보고만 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재밌게 표를 하나 이렇게 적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뽑지 않고요. 제가 뽑지 않고요. 이게 정투피싱 사장님 보시고 제일 재밌고 뭐, 어, 아이디어 기발한 그런 표를 아, 적어 주신 분께 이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리네 육만 이제 구독자 이벤트니까 이제 구독은 필수겠죠. 구독을 꼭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구독한 거를 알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그 추첨일, 추첨일 기준이, 아, 추첨일이 이번 주 일요일 십육일 저녁 아홉 시에 제가 이제 게시물로 올려드릴 건데, 그러니까 십육일 당일만 여러분 구독 정보를 조금 알 수 있도록 공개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 중에서 좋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각설하고, 어, 선물 박스에 들어가는 선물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선물입니다. 첫 번째 선물은 저기 랜덤 박스에 들어가는 예, 선물인데, 여기 정투탄, 어, 원투 낚시할 때 집어용으로 좋은 예, 정투탄입니다. 정투탄인데 안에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파우더 형식으로 해서 건조시켜서 이렇게 캐스팅이 잘 되거든요. 자, 이거 어, 낚시를 제가 해보니까 뭐 효과도 괜찮습니다. 일단 두 박스를 랜덤 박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정투탄 두 박스가 일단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요즘 제가 수제 채비를 제가 안 만들거든요. 안 만들고 제가 요게 정투피싱 거를 받았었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투탄 그리고 일반 원투 낚시할 때 쓸 수 있는 튜브 유동채비, 유동채비 하나, 둘, 셋, 네 개, 요 네 개, 네 개를 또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자, 정투탄을 운영할 수 있는 정투탄 추 요 세 개 한 박스. 이게 보시면 어, 이게 만져보면 생각보다 이제 딱딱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어, 미끌림 있을 때에 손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거 이십 호 추 세 개 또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요즘 쓰기 딱 좋은 채비다, 그죠? 보시면 T 천평 이 단 채비. 이거는 이제 국내에서 순수 핸드메이드로 제작되는 제품입니다. 아, 저쪽에 보시면 대구에 아, 북구 쪽에 사시는 아주머니들이 아주 퀄리티 있게 만드는 이 제품이거든요. 이걸 또, 어, 세 개, 세 봉지 넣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자, 요게 구멍 퀄리티 좋은 구멍 봉돌 세트, 세트가 아니다, 그죠? 구멍 봉돌 다섯 개 채비 넣어 드릴게요. 자, 다섯 개 넣어 드리고요. 이 정도만 하면 낚시하기 뭐 충분할 텐데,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바늘 묶을 줄 모르는 분 많으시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늘 여기 있습니다. 어, 감성돔 바늘 뭐 육 호, 오 호, 사 호, 삼 호까지, 삼 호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감성돔 바늘 세트 네 개, 네 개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끝으로 요즘 철이죠. 뭐 도다리나 뭐 놀래미, 우럭, 까자미 어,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금모도침 찬바늘 다섯 개, 찬바늘 다섯 개에서 이렇게 넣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넣어 드리면 아마 이제 뭐 낚시하시기에 뭐 충분하기도 하고 뭐 금액도 뭐 적은 금액은 아닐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전체를, 전체를 한 박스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선물 박스를 열 개, 열 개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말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낚싯대 거치대, 릴 동시에 거치할 수 있는 낚싯대 거치대를 육 구짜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건데, 그 제품 상세 페이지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지만 알찬 구성으로 다리네TV 육만 어, 이벤트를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어, 응모해 주시고, 또 뭐 육만이 괜찮으면 뭐 칠만, 팔만, 구만, 십만 대까지 쭉쭉 여러분들에게 함께 어, 성장해 가면서 또 좋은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짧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